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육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만일 어떤 사람이 잘못에 빠지거든 영적인 너희는 온유의 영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 세워주고 너 자신을 주의 깊게 살펴보아 너도 시험에 들지 않게 하라. 너희는 서로 남의 짐들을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어떤 사람이 아무것도 아니면서 스스로 무엇이나 되는 것으로 생각하면 그는 자기를 속이느니라. 오히려 각 사람은 자기 일을 검증할지니라. 그러면 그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자기로 인해 홀로 기쁨을 누리리니 이는 각 사람이 자기 짐을 져야 할 것이기 때문이라. 말씀 안에서 가르침을 받는 자는 가르치는 자와 함께 모든 좋은 것을 나눌지니라. 속지 말라. 하나님을 조롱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또한 그것을 거두리라. 자기 육신에게 심는 자는 육신으로부터 썩는 것을 거두겠지만 성령에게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존하는 생명을 거두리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서로의 짐을 지라는 말씀으로 어, 은혜를 나눠보겠습니다.
아멘.
형제들아, 만일 어떤 사람이 잘못에 빠지거든 영적인 너희는 온유의 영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 세워주고 너 자신을 주의 깊게 살펴보아 너도 시험에 들지 않게 하라. 아, 형제들아, 성도들아, 그리스도인들아, 만일 너, 어떤 사람이 잘못에 빠지거든, 아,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잘못을 하게 되죠. 어, 그런데 성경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영적인 너희는 온유의 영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 세워주라. 어, 이단에 빠진 자도 있고 불효를 하는 자도 있고 어, 음란을 쫓아가는 사람도 있고 어, 어, 도박에 빠진 사람도 있고 음, 어떤 쾌락에 빠진 사람도 있고 하나님 말씀에 벗어나는 사람들이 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을 볼 때에 너희가 어? 온유의 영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 세워줘라. 말씀으로 그들을 훈계와 양육과 권면을 하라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비방하고 비난하고 어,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교훈으로 온유한 영으로 그들을 어, 바로 세워서 어, 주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온유의 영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 세워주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너 자신을 주의 깊게 살펴보아 너도 시험에 들지 않게 하라. 또 그러한 사람들을 잘 돌봐주는 가정에 어, 자신을 잘 돌아봐서 우리도 어떠한 문제에 부딪혀서 시험에 빠지거나 우리가 말씀에 벗어나는 일이 있는가 없는가를 잘 점검하라고, 그래서 너희 자신을 자신도 시험에 들지 말라고 어, 갈라디아서 기자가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서로 남의 짐들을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서로의 짐을 지는 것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어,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하다 보면 또 믿지 않는 어, 이웃들을 보다 보면 우리가 어, 그분들이 어, 어려움을 만날 때가 있어요. 아, 요즘 이 설교자 역시도 어려움을 좀 만나, 만나고 있는 이 상황인데, 뭐 이런 어려움 속에 있는 사람들을 어, 우리는 그리스도의 지체고 어, 예수님 몸에 붙어있는 지체들이기 때문에 우리들은 한 형제고 한 권속들이고 어, 그리스도의 신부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이웃의 짐을 지는 우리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 이웃의 어려움을 외면하기보다는 어, 기도로 어, 말씀으로 그렇게 어, 교훈하고 위로해주고 음, 주저앉지 않도록 넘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세워주라고 성경 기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어, 어느 성경을 보니까 이렇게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어, 어, 세워주지 않는 사람, 음, 어, 도와주지 않는 사람, 그러니까 도와주지, 어, 아무도 도울 자가 없으면 어, 저주받은 사람이라고 어, 그런 기록이 말씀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정말 절실할 때가 있죠. 절실할 때가 있는데 그 절실할 때 우리를 외면하고 어, 우리가 도움을 청했을 때 우리를 거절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어, 정말 우리가 주저앉게 되죠. 넘어지게 되죠. 쓰러지게 되죠. 그렇지만 성경은 그러한 사람들의 어, 짐을 져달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고. 그리스도의 법이 뭡니까? 내 이웃을 내 몸같이 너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이 말씀이 그리스도의 법의 성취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죠. 너는 내 이웃을 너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 말씀이 바로 제 새 계명이잖아요.
아멘.
주님이 주시는 새 계명인데 이 말씀을 우리가 순종하고 살 때에 우리 주님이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어, 나는 어려운 일을 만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자만이고 그것은 교만이에요. 어? 역지사지란 말씀하시죠. 음, 나도 언제 어려움을 만날지 모르는 겁니다.
아멘.
언제 내가 질병에 걸릴지 모르는 것입니다. 언제 내 자녀가 어려움을 도-, 만나서 고통 속에 몸부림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럴 때 내가 왜 하나님께서는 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기 위해서 짐을 지라고 하시냐면 그것이 심은 대로 거두는 올리기 때문입니다. 어? 이웃의 어려움을 돌아보면 결국 언젠가는 주님께서 그날을 기억하십니다. 어, 나부터도 마찬가지지만, 음? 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이웃의 짐을 져줄 때, 그렇게 해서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할 때, 너 자신을 사랑하는 것처럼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할 때 우리 아버지의 법이 성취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아무것도 아니면서 스스로 무엇이나 되는 것으로 생각하면 그는 자기를 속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어떤 사람이 아무것도 아니면서 스스로 무엇이 되는 것으로, 아, 나는 그런 어려운 일이 없어. 나는 부자야. 나는 남한테 아쉬운 소리 할 일이 없어. 나는 남의 도움이 없어도 얼마든지 잘 먹고 잘 살 수 있어. 나는 창고에 가득가득 쌓아놨고, 나는 통장에 가득가득 쌓아놨고, 내가 어, 남에게 아쉬운 소리 할 게 뭐가 있어. 그러니까 나는 어? 어? 내가 저 사람 어려운 게 알게 알 바가 뭐야. 어? 내가 저 사람 응? 어려울 때 내가 저 사람 도와야 할 이유가 뭐가 있어. 이렇게 생각한다면 그것은 교만입니다. 뭐가 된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 보실 때는 그게요, 재물은 날개가 달려있어서 날아가 버립니다. 재물은 분명히 날개가 달려있다고 하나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날개가 어느 날 아침에 순식간에 사라져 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이 되지 말란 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네가 네가 뭐가 된 것처럼 그렇게 어?
아멘.
까불지 마라 이 말입니다. 성경은 어? 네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해서 어려움에 만난 이웃을 모른 척하지 말고 그, 그, 그 짐을 네가 서로 지면서 네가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면 어? 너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자고 말씀을 따르는 자고 계명에 복종하는 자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히려 각 사람은 자기 일을 검증할지니라. 각 사람은 자기 자신을 잘 검증해야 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성령의 열매를 맺고 사는 사람인지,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일컬음을 받아도 되는 사람인지, 내가 아, 저 사람이 무슨 교회만 다니지, 저 사람이 무슨 예수쟁이야, 저 사람이 무슨 예수 믿는 사람이야, 그런 소리를 듣는 사람인지, 내가 교회 마당만 받고 다니는 사람인지 성경은 응? 낱낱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각 사람이 응? 자기 자신을 검증하라고, 응? 자기 일을 검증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 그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자기로 인해 홀로 기쁨을 누리리니, 응? 자기 자신을 잘 돌아본 사람은 응? 다른 사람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을 탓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원망하지 않고, 그게 설사 다른 사람의 삶이 이해가 되지 않다, 않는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나는 열심히 살았는데 그래서 난 이만큼 잃었는데 저 사람은 도대체 왜, 응? 어? 그깟 저금 하나 없어서, 그깟 돈 하나 없어서, 어? 얼마 되지도 않는 돈도, 돈인데 그거 하나 없어서 여기다 손 내밀고 저기다 손 내밀고, 어? 그렇게 구걸, 구걸식으로 얘기를 하고 빌리러 다니고, 어? 그러느냐. 성경은 분명히 말하는데, 어? 응?
응? 뭐 하나님을 잘 믿으면 꾸어줄지라도 꾸어주지 않는다고 말을 하는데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사느냐, 이렇게 원망하고 탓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음? 자기 일을 검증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에게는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는데요. 탓이 되지 않는데요. 그 사람을 비난하지 않는데요. 그 사람을 조롱하지 않는데요. 그가 아, 그럴 수 있지. 아, 어, 그 사람은 뭔가가 좀 어, 많은 돈을 벌 수 없어서, 그 사람의 형편은 나보다 어려워서, 어, 그래, 내가 조금 더 여유가 있겠지. 내가 조금 더 형편이 낫겠지. 그러면서 나 그 사람을 비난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 그래서 자기로 인해서 그렇게 헤아리는 마음으로 인해서 자기가 기쁨을 얻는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는 각 사람이 자기 짐을 져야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때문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 짐을 지는 사람은 남의 짐도 져줄 줄 압니다. 자기 남의 내, 내가 어려움을 당해본 사람은 남의 어려움을 공감합니다. 가, 옛말에 이런 말 있잖아요. 어? 가부가 호래비의 사정을 알고 호래비가 가부의 사정을 안다고 분명히 얘기합니다. 어? 음, 혼자 돼본 사람이 혼자 살아가는 어, 여자들의 고통을 많이 압니다. 어? 또 혼자 살아가는 남자분들이 또 혼자 살아가는 같은 처지의 사람들을 많이 이해합니다. 그리고 가난한 사람이 자기가 가난해 봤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의 마음의 아픔과 상처와 그 슬픔을 압니다. 어? 병든 사람만이 병이 들어봤기 때문에 어, 호피스대 병동에 있는 사람이나 일반 병원에 있는 사람이나 어, 병으로 아파하는 사람의 심정을 이해합니다. 백 퍼센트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 사람이 자기 짐을 져야 할 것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어? 남의 이 남의 남의 짐도 지고 자기 짐도 서로 지고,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자기 어, 짐을 져주며 어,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그 길을 주님이 원하고 계십니다.
아멘.
말씀 안에서 가르침을 받는 자는 가르치는 자와 함께 모든 좋은 것을 나눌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각자 섬기는 교회가 있고 각자 섬기는 이웃이 있고 각자 섬기는 성도들이 있죠. 우리도 음, 이 목회자, 이 설교자도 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음, 이, 음, 이 말씀을 섬기는 자들과 어, 아, 서로 어, 좋은 것을 나누라고 어, 갈라디아서 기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좋은 것이 꼭 물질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나누고 기도를 나누고 어, 함께 이 길을 어, 동행하는 것을 어, 나누는 것이라고 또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속지 말라. 하나님은 조롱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을 뿌리든지 또한 그것을 거두리라. 아, 심는 대로 거둔다는 원리입니다. 아, 육신은 어, 성령을 대적해서 욕심을 부린다고 해요. 성령은 육신을 대적해서 서로가 반대되는 짓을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어? 그러나 이 육신이 원하는 것은 음, 성령이 싫어하고 성령이 원하는 것은 육신이 싫어합니다.
아멘.
음, 그래서 사람이 무엇을 뿌리든지 심든지 그것을 거둔다고 해요. 선을 행하는 자는 선을 거두고 악을 뿌리는 자는 악을 뿌림이, 뿌림을 받습니다. 반드시 하늘의 이치는 이 땅의 이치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어, 뿌리는 대로 우리가 거두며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하게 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했다면 반드시 결과도 선하게 우리가 거둠을 받습니다. 우리가 아, 이웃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얕보고 무시하고 우리가 이웃에게 악을 행하면 그것이 그대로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아멘.
우리 자녀에게 돌아오고 우리 인생에 돌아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뿌리는 대로 거두시는 하나님의 법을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뿌리는 대로 거두시는 하나님의 법을 성취할 때 하나님 성경 육십육 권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은 성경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경을 완성하는 자는 이미 말씀 육십육 권에 순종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음, 자기 육신에 뿌리는 자는 육신으로 썩는 것을 거두겠지만 성령에게 뿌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존한 생명을 거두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기 육신에 뿌리는 자는 육신으로 썩는 것을 거둔대요. 육신으로 썩는 것이 뭡니까? 육신의 행위들은 명백하니 이거라고 말씀하고 있죠. 성경에 간음. 육신으로 뿌리는 것은 육신으로 썩는 걸 거둔다는데 이것이 어, 간음, 음행, 부정함, 색욕, 우상숭배, 마술, 증오와 불화와 시기심의 경쟁과 진노와 다툼과 폭동과 이단, 파당과 시기와 살인과 술취함과 흥청됨과 그런 것들이 바로 육신으로 썩는 것을 거두는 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성령에 뿌리는 것은 성령으로부터 영존한 생명을 거두는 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령의 열매가 뭡니까? 사랑, 첫째는 사랑이죠. 어, 성경에서 사랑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죠. 기쁨, 화평, 오래 참음, 부드러움, 선함과 믿음과 온유와 절제. 이것들이 바로 어, 성령, 성령으로부터 거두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음? 우리가 사랑하고 어, 기뻐하고 화평하고 화목하고 오래 참아주고 어, 부드러움과 선함과 형제가 잘못 가면 부드러움으로 온유로 잡아주고 형제가 고통을 당하면 어, 하다못해 작은 것이라도 어? 형제를 위로해주는 그런 음? 이런 것들은 바로 성령으로 영존한 생명을 얻는 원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행하는 가운데, 아, 그래서 오늘 팔 절 말씀으로 이 말씀이 마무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래 참음과 부드러움, 선함 이런 성령의 열매를 가지고 어, 우리가 하루하루 살다 보면 우리가 어느 날 하나님 앞에 어, 도달해 있을 것입니다.
아멘.
아, 지금 이 설교자가 겪는 어려움은 음, 어, 세상 사람들이 많은 걸 뭐 가지고 있는 것들이에요. 그러나 이 설교자는 삶을 그렇게 살지는 못했습니다. 아, 어, 있으면 나누고 함께 먹고 어, 가역 고통받는 자들과 함께 나누며 가여운 노모가 있어서 노모를 좀 돌보고 어, 또 자녀들을 돌보고 이웃을 돌보고 형제를 사랑하고 그렇게 살다 보니 늘 어, 빈 주머니더라고요. 그런데 결정적일 때는 음, 지금까지 늘 하나님께서 이러한 이, 이, 이 가여운 설교자를 어, 한 번도 외면한 적이 없으셨고 버리신 적이 없었기 때문에 어, 오늘까지 건강한 정신으로 맑은 정신을 가지고 어, 늘 환경을 보고 살아본 적이 없어요. 늘 하늘만 보고 살았기 때문에 음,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을 본 적이 별로 없던 것 같아요. 그래서 늘 부족한 걸 모르고 살았고 늘 정말 아무것도 없는데 늘 어, 나는 부유한 자라고만 생각을 했기 때문에 나는 많은 걸 가진 자라고 생각을 했고 나는 부족한 것이 없다고 늘 생각했기 때문에 어, 저축하는 걸 잘 모르고 쌓아두는 걸 잘 모르고 그러다 보니 어, 일을 만날 때는 또 이렇게 어, 좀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 또한 반드시 지나갈 거라고 믿고 있기에 이 또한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실 거라고 믿고 있기에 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어, 그렇지만 이 상황이 좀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 반드시 어, 도와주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정말 어, 사람의 힘으로 능으로는 저희들의 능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 어, 이 설교자와 이 설교자의 어, 적은 무리를 가지고 있는 교회지만 적은 무리의 가족을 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도와줄 거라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형제들의 짐을 지셔서 고통받는 형제들의 짐을 져줘, 져줌으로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어, 그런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어려우니까 어, 뭐, 어, 어려움을 어, 방송으로 어, 이렇게 얘기하려고 그렇게 한다고 오해들을 하지 마십시오.
아멘.
저는 음, 제 지금 이 겪는 이 모든 상황들 또한 반드시 이건 지나가야 될 일이고 또 해결해야 될 일이고 그래야만 어, 말씀의 종으로서 또 어, 하나님의 법을 성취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 열매 맺는 그릇으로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시고요. 이기는 하루 되시고 어, 주님이 함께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